네, 안녕하세요. 엠버스의 주시현입니다. 저희 회사에 대해서 짧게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딱 세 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의 팀, 비전, 그리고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회사는 이렇게 네 명의 팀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카이스트 전산과를 나온 저와 고려대 경영대를 나온 친구 기현이 현무, 그리고 카이스트 삼기과를 나온 디자이너 태훈이, 이렇게 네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약 이 년 동안 짧지 않은 기간 동안 계속해서 함께 해오면서 모바일 서비스를 만드는 데 치중해 왔습니다. 이 년이란 기간 동안 어떻게 같이 있었느냐 하는 차원에서는 저희가 공유된 하나의 큰 꿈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저희의 꿈은 오프라인입니다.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텐데요. 저희는 십 년 전에 사람들이 매장에서 물건을 구매할 때, 그리고 지금 사람들이 매장에서 물건을 구매할 때는 똑같지만 앞으로 향후 오 년 뒤에 사람들이 매장에 가서 물건을 구매할 때는 완전히 다른 경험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그 경험은 사람들이 손에 들고 있는 모바일 기기를 통해서 혁신적으로 개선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단순히 저희가 생각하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이러한 변화가 생길 거라는 추이를 많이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판매되는 매출 어마어마하죠. 하지만 현재 한국 패션 시장만 보더라도 구십일 퍼센트는 여전히 오프라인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정보를 기반으로 판단해 볼 때 미국 딜로이트 보고서에서는 이천십육 년, 먼 미래가 아닙니다. 이 년 뒤의 미래에 사람들이 매장에서 물건을 구매할 때 그 구매가 모바일에서 본 정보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비중이 약 이십삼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저희 나라에서 모바일 패-, 패션 시장만을 잘라봤을 때 이는 이천십육 년 기준 칠조 정도나 되는 규모인 거죠. 또한 이런 거시적인 측면에서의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 고객과 브랜드 차원에서 답답함이 있기 때문인데요. 사실 지금의 고객들은 매장에서 어떻게 하면 싸게 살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육십육 퍼센트나 되는 고객들은 없는 정보임에도 불구하고 매장에서 정보를 찾기 위해 핸드폰을 꺼냅니다. 또한 많은 브랜드들, 저희가 이 서비스를 준비하면서 오십 개 이상의 브랜드를 만나보았습니다. 그분들이 원하는 마케팅 채널은 분명합니다. 오프라인 기반에서 실제 매장으로 오게끔 할 수 있는 마케팅 채널, 또한 효과적인 마케팅 채널, 이 두 가지를 가진 마케팅 채널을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를 서프라이즈라는 서비스로 해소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서비스를 좀 더 설명드리기 위해서 사례를 설명해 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 주말에 원피스를 사고 싶은 이십 대 여성입니다. 이 여성은 갭을 좋아하고요. 가끔씩 갭에 가서 원피스를 구매하곤 합니다. 기존에 있었다면 인근에 있는 매장에서 할인을 하는지, 내가 좋아하는 매장이 있는지도 확인할 수 없을 텐데 다행히 서프라이즈를 이용하는 바람에 갭에서 주말 동안만 원피스를 할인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근 매장에 있다는 것을 알려주게 됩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명동에 쇼핑을 하러 나온 남성이고요. 아디다스를 좋아해서 아디다스 매장에 자주 가곤 합니다. 하지만 인근 아디다스 매장에서 할인하고 있는지 혹은 나한테 딜이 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서프라이즈 서비스를 통해서 똑똑하게 명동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 고객에게만 제공을 하는 할인 쿠폰을 쏴드립니다. 이게 저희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를 통해서 고객은 과거 오프라인 시장에선 절대 경험해 볼 수가 없었던 합리적이고 저렴한 소비를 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거고요. 브랜드는 다른 고객이 아닌 실제로 매장에 오는 가장 중요한 고객들에게 influence 할 수 있는 중요한 채널이 되는 겁니다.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항상 이 서비스 할 때마다 플랫폼 어떻게 할 거냐 말씀하십니다. 고객 삼십만 고객 했습니다. 브랜드 열 개 현재 영업하였습니다. 그리고 고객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문제를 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사십 퍼센트의 활동 유저가 계시고 이분들 중 각각 평균 사십 개의 브랜드에 대한 정보를 받아보고자 합니다. 브랜드, 저희가 한 브랜드에게 이만 명에게 reach할 수 있는 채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당일 고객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구매 전환시킬 수 있는 그러한 유효성 있는 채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플랫폼을 만들기 위해서는 순환 사이클이 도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삼십, 삼십 개의 브랜드, 백 개의 고객, 이것이 순환 사이클을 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키라고 보고 저희는 현재 그 키의 단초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엠버스의 주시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